자, 인간이 못하는 일이 없죠. 특히 상상의 영역에서는 많은 것을 뽑아냅니다. 사기도 치고요. 자, 사기는 결국에 누군가를 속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게 때로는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사기가 좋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도움이 된다는 얘기는 게 의도하지 않은 거예요. 의도하지 않았으나 자기도 모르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사기를 치기 위해 발달한 이 인간의 두뇌는 누가 따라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상 행위가 경제 발전에 유난을 역할을 하기도 하고 악영향을 끼치기도 하죠. 이래서 법을 만들어서 그 악영향을 규제를 합니다. 대부분의 것은 악과 선으로 구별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자, 이렇게 법으로 규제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법으로 규제할 수 없는 것들도 있죠. 그게 바로 영어 강의입니다. 영어 강의를 법으로 어떻게 규제할 수 있겠습니까? 자, 물론 다 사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영어학습법도 그렇다. 단어 암기와 구문독해만 하는 영어의 한국의 구문독해만 하는 한국의 영어 강의는 독해에 도움이 됩니다. Listening과 speaking에 도움이 아주 조금 됩니다. 자, 독해에 도움이 된다니까 아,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독해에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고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장점은 미비하지만 단점은 이와 같습니다. 암기하던 단어는 당연 기억에 남지 않고 고통만 선사합니다. 자, 배웠던 구문 분석은 분석하다 영어 자체를 수학처럼 하고 그래서 얻은 것은 해석이 이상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He converted to Christianity last year. 뒷문장 Could you convert the small bedroom into the second bathroom? 두 가지 보시면은 학생들이 convert는 바꾼다는 얘기예요. 그는 Christianity를 작년에 바꿨다. 우린 조그만 bedroom을 second room으로 바꿀 수 있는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위에는 보자마자 작년에 나는 Christianity 기독교로 종교를 바꿨다라는 거고 위에 있는 것은 조그만 bedroom을 second room으로 바꿀 수 있는가잖아요. 당연하죠? 그런데 이 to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에 따라 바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to를 보고 나서 이 뒤에 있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할까를 고민하는 거. 이게 바로 분석이에요. 그러나 분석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알아요. 이걸 압니다. 그냥 나는 종교를 바꿨다는 거고 밑에 있는 것은 방을 바꿨다는 거구나 라는 것을요. 꼭 분석해야 알아야 된다. 자, 그런데 불구하고도 우리는 자, 이렇게 하나를 보고서 암기합니다. 아니, convert to는 개종하다 바꾸다 뜻이고 convert 목적어 다음에 to가 into가 나가면 무엇을 무엇을 바꿔 뜻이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게 오히려 여러분들을 이상한 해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설명하면 아, 이럴지 몰라요. 그러나 그 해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또 다른 구문 강의로 뭔가 새로운 것을 발견한 것처럼 흘리고 수업을 들어보면 똑같은 구문 강의예요. 또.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되는 방식으로 돌고 돌다 결국 포기하거나 조금 조금씩 해석이 되는 정도로 마무리되죠. Listening을 할 엄두도 안 나죠. Listening을 converted to인지 convert to small into인지 이런 걸 하나씩 분석하면서 듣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자, 영어를 하라 했더니 분석을 하며 이게 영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또 다른 경제 이야기로 가볼까요? 돈을 벌라 했더니 돈을 안 벌고 서로 돈을 돌려가며 이상한 행위를 하거나 이게 바로 자전거래라는 거죠. 자, 일정 특정 세력이라 불리는 집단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자전거래를 악용하면서 부정적인 의미로 변질되었다는데요. 자전거래가. 세력들은 자전거래를 활용하여 거래량을 부풀리면서 투자자들에게 해당 주식을 사고 팔게 하도록 유도한 뒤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거래량을 부풀린다는 건 뭐냐면 A라는 회사가 거래가 막 급증하면 사람들이 보기에 아, 이거 뭔가 돈이 들어왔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네끼리 돌린 거예요. 같은 사람끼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 사람들이 투자를 하게 되고 이걸 사기쳐서 결국엔 이득을 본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것은 이제 우리가 영어에도 마찬가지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결국 누가 영어 구문을 가리키면서 문제가 생기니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자신이 또 구문 강의라고 또 이것을 파생된 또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오면 또 이거를 또 구문으로 또 해석을 해서 또 어떻게 해보겠다는 이게 자전거래와 비슷한 영어 기법인 거죠.
자, many early dot-com investors. 자, 많은 초기의 닷컴 투자자들은 focus almost entirely, 거의 완전히 revenue growth, 수익의 성장에만 포커스 맞췄어요. Instead of net income, 총 수입 대신에. Many early dot-com companies, 초기의 닷컴 회사들은 earned most of their revenue, 그들의 이득의 대부분을 from selling advertising space, 광고 공간을 팔아서 벌었어요. 그들의 웹사이트에서. To boost reported, 보고된 revenue, 수익을, 보고된 수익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끌어올리기 위해서 some site, 일부 사이트는 began exchange ad space, 광고 교환, 광고 공간을 교환하기 시작했어요. Company A가 would put on ad for its website, 그 웹사이트를 위한 광고를 Company B의 웹사이트에다가 올리곤 했었죠. 그리고 Company B는 또 put on ad, 그 웹사이트의 광고를 Company A의 웹사이트에다가 올리곤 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자전거래 비슷한 거죠. 그래서 이득이 많은 것을 올리는 거죠. No more, no money ever exchanged hands. 어떤 돈도 심지어 손을 바꾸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돈이 교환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러나 각각의 each company들은 record revenue, 이득을 기록했겠죠. 그렇죠. 수익을 기록합니다. For the value of the space, 공간에 대한 가치, it gave up, 그가 its site, 그 사이트에 넘겨준 공간에 대한 가치에 대한 수익을 올리고 기록하고 expense, 비용을 또 기록합니다. For the value its ad, 그 광고의 가치에 대한 it placed, 그것이 the other company site에 놓았던 그 광고의 가치의 비용을 또 기록합니다. 이러한 method, 방식이 did little boost, 결코 net income, 총 자산을, 수익을 끌어올린 건 없죠. 이 방식은. 그러나 result, 결과적으로 no additional cash inflow, 추가적인 현금의 어떤 들어오는 거, 현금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결국 없어요. 그러나 it did boost reported revenue, 이 보고된 수익은 boosting, 끌어올리게 되죠. 그걸 통해서 투자를 받거나 하는 거죠. 예, 대출을 받거나. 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이렇게 인간은 쓸데없는 짓을 합니다. 서로 A라는 사람과 여러분이 엄마 아빠와 서로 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손만 바꾸는 거예요. 어차피 한 가족인데 이게 무슨 총수익, net income을 들어오게 하겠습니까?
그럼 엄마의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가 또 나가고 하면서 지출된 것처럼 꾸며낸다. 이게 뭔 짓을 하는 거죠? 그러나 이런 행위를 인간들은 합니다. 결국 누군가를 속이기 위한 거죠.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건데. 그럼 영어 강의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구문 강의에서 생긴 문제를 구문 강의로 풀려고 하는, 결국에 자전거래 비슷한 거 아니겠는가? 영어의 자전거래라고 생각합니다.